안녕하세요, 석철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제가 한동안 유튜브를 못 올렸는데 그 이유는 개인적인 일이 좀 많아서 조금 올렸다가 지금 이렇게 좀 시간이 지나서 올리게 됐습니다. 지금은 6월. <laughs> 마지막 올렸던 게 거의 한 2월인가 3월인가 그쯤 올렸는데 정말 죄송합니다. 이제부터라도 조금씩 제가 다시 찍어볼까 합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아르바이트하고 있는 벌툰입니다. 제 이모가 사장님으로 계시는 벌툰 카페고요. 이모한테 부탁을 해서 여기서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게 됐습니다. 한지는 거의 한 2달? 아니, 지금 3달째입니다. 네, 이제 좀 종종 여기서 제가 이제 평일에 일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최대한 많이 찍을 거예요. 그래서 잘 봐주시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 보시죠.
지금은 또 라면 정리를 하러 왔습니다. 정리를 안 해주면 또 이 모양이기 때문에 최대한 정리를 해줄 겁니다. 이렇게 거의 오전에는 약간 정리 많이 합니다. 주말에 많이 손이 몰리기 때문에.
이제 저도 밥을 먹을 겁니다. 오늘의 메뉴는 불상교.
생각보다 맛있어요. 처음 먹어보는데.